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래프 에디터에서 키값에 대한 몇 가지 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공 튀기는 애니를 준비했는데 조금씩 다르게 잡았습니다. 그래프 에디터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편의를 위해 채널 Y에만 키를 두었는데 실무에서는 조금 더 복잡할 것입니다. 아무튼 이런 상태에서 키값을 아래로 반전시켜야 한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키보드 R키를 눌러 스케일 모드로 바꾼 다음 드래그하여 아래로 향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눈대중으로 맞추는 거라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다음 방법으로는 곱하기와 이퀄을 붙여 쓰고 마이너스 일을 해주면 영을 중심으로 키값이 반전됩니다. 그리고 키프레임을 이동할 때 이렇게 드래그하여 이동하는 것이 대세지만 만약 무거운 씬을 만난다면 이렇게 타이핑하여 이동하는 것이 좋을 때가 있습니다. 이 원리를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A는 일이고 A에다가 일을 더한 값을 A 스스로에게 대입하는 방법입니다. 이것을 다시 쓰면 A 플러스는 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퀘어의 Translate Y에다가 플러스 일을 쓰게 되면 Translate Y가 일씩 증가하게 됩니다. 이것은 더하기뿐만 아니라 곱하기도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유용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스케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graph editor, Edit 메뉴에서 스케일 옵션을 엽니다. 여기서 Time 영역과 Value 영역이 있는데 앞에 것은 비율이고 뒤에 것은 기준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타임 스케일은 두 배, 기준점은 이 정도로 설정하고 적용을 누르면 기준점을 중심으로 딱 두 배의 크기만큼 커집니다. 이렇게 키를 관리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오늘은 요렇게 세 가지 방법을 소개하였습니다. 이 중 어느 것을 쓰든 본인에게 맞는 것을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